닮는다라는 말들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을 닮기를 원하죠. 그래서 우리가 부창부수란 말처럼 부부가 오랜 기간 함께 살아가다 보면 그 사람의 좋은 점들 혹은 나쁜 점들까지도 닮아가면서 비슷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그와 같은 삶의 모습을 보게 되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 신앙생활이죠. 우리가 믿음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세워갈 때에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모습처럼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서 우리가 바른 믿음의 자녀처럼 살아가기를 바라는 모습으로 우리는 이 신앙의 과정을 지나게 됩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신앙생활을 통한 믿음의 자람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루를 보내고 또 1년을 보내고 세월을 거듭할수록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더 간절한 모습, 또 하나님의 그 형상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게 될 때에 비로소 우리가 더 건강한 성도의 모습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졌다라고 말할 때에 좀 더 깊은 의미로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훨씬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하는 마음들이 더 크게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고민하는 것은 인간에게는요, 한계가 늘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부부간에도 또 친구들 사이에도 늘상 좋지만은 않잖아요. 인간에게는 늘 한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내어놓고 순종함으로 그 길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그 주님 앞에, 말씀 앞에 그냥 무릎 꿇는 것이 가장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좋은 방법 가운데 하나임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삶을 헌신하여 내어드릴 때에 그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선함들이 우리를 통하여 분명하게 고백되어질 수 있는 그와 같은 삶까지 나아가는 과정들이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의 이 과정들을 통해서 교회 생활 속에서 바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훈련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일대일의 관계인데 왜 굳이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해야 되느냐? 우리가 성전 아니냐? 우리 몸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전인데 왜 교회에 모여서 이렇게 힘들게 시간을 내어야 하느냐라고 말하지만, 그런 신앙생활의 과정, 믿음의 과정, 훈련의 과정, 또 교회 생활의 이 예배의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들을 우리는 그와 같은 시간을 통해서 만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과 마음이 만나야만 그 속에 진정한 사랑이 생겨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과 마음으로 만날 수 있는 그 현장이 바로 교회요, 바로 그 현장이 우리의 삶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도 결국 마찬가지죠. 얼마나 하나님을 아느냐, 그리고 하나님을 안다라는 그 기준의 가치가 무엇이냐. 예배당에 참석하는 그런 예배당 자리만을 지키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으로 알고 그 마음 가운데 감격하며 기뻐할 수 있는 그 뜨거운 열정들이 함께 일어날 수 있을 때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성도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고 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 하나님의 앎을 통하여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믿음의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한번 여러분 마음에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얼마나 하나님을 알고 있을까? 오늘 본문에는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요, 어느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들이죠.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려드리는 대제사장들, 그리고 그 모든 백성들의 우두머리로 그들을 가르치고 다스리는 장로들. 그런데 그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 그들이 경험하며 만났던 그 하나님에 대한 부분들이 너무나 잘못됐음을 오늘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았지만 너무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으로 그들에게 주어진 대제사장의 직분과 장로의 직분을 감당했다면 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는 의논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가장 잘할 것 같았던 그 사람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는 그런 엄청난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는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라다녔던 12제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가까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많은 말씀들을 3년 동안 배우면서 예수님의 비전, 예수님의 사상, 예수님의 말씀, 그것들을 가슴에 담으며 살아왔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몸만 가까이 있었지 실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진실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마음, 영혼에 대한 마음들이 그 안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그 마음과 마음의 대화를 나누지 못했기 때문에 가룟 유다는 하나님을 은 30에 팔아버리는 엄청난 죄의 사람으로 남게 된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왜 그토록 예수님을 몰랐을까요? 왜 3년 동안 제자들에 속하여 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렇게 예수님의 걸어가셨던 그 길을 따라다녔는데 왜 예수님의 마음을 몰랐을까요? 그것은 그 마음이 하나님을 닮고자 하는 마음보다 어쩌면 세상의 가치를 담기 위해서 예수님을 도구로 삼으려고 했던 그 이중적 마음이 훨씬 더 컸기 때문에 가룟 유다에게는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세상이 더 큰 그에게는 하나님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 속에서 그런 마음을 갖고 교회를 나올 때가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의미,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그 마음의 조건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어쩌면 내가 누릴 수 있는, 내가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을 하나님을 도구 삼아 얻고 싶은 마음 때문에 교회를 나올 때가 많다는 것이죠. 가룟 유다는요, 어쩌면 애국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조국의 해방을 원했습니다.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왕 삼고, 그리고 이 민족이 자유로운 민족이 되어져서 그렇게 본인이 꿈꾸는 그와 같은 삶을 통하여 본인도 그 중심의 한자리에 세워져서 뭔가 인간적 자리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가치들을 꿈꾸며 예수님을 따랐던 것 같습니다. 그 마음 한자리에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 아니라 세상의 마음, 세상의 가치, 그 세상의 중심이 가룟 유다를 붙잡고 있었기에 바로 예수님께서 들어가실 자리가 없었던 것이죠. 우리 속에 과연 얼마나 우리는 우리 마음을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내어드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자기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피조물로 아는 것이죠. 창조주 되신 하나님과 피조물 된 우리가 어떻게 온전한 관계 속에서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찾아오셔서 정말 낮은 우리의 인생의 그 삶의 자리에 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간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관계가 명확해지면 우리의 자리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분명해질 때 우리는 도무지 우리의 얼굴을 들어서 하나님을 볼 수조차 없는 그런 악한 존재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피조물이 창조주 앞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저 엎드릴 수밖에 없는, 하나님 앞에 그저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를 불러주신 그 사랑 앞에 우리는 그저 감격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감히 쳐다볼 수 없는 분임을 알게 되면 우리의 행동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깨달으면요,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질 수 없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우리의 악함을, 우리의 분을, 우리의 여러 가지 많은 세상적 욕심들을 드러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혹시 아직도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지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려갈 때 오직 그 무릎 꿇는 자세를 통하여 하나님만이 나의 영원한 주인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영원한 구원의 주가 되십니다라는 이 고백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더 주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온전한 순종과 섬김으로 주인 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분 앞에 엎드릴 수 있을 때 이것이 진정 하나님을 알아가는 참된 성도의 바른 믿음의 모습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오늘 본문에는요, 전혀 다른 반전의 이야기가 나오죠. 바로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한 여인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오늘 마태복음에서는요, 이 여인의 이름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성경을 통해서 그 여인이 마리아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이름도 기록되어지지 않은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여성이었기에 어쩌면 많은 사람에게 이름조차 기억되지 않는, 기억될 필요도 없는 그런 사람으로 여겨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이 여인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이 주님을 향하여 행한 그 행동을 예수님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여인의 이름조차 알 수 없는 그런 비천한 여인의 한 사람이었지만 그런 여인을 향하여 예수님은요, 그가 전심으로 주님을 알고 주님 앞에 그의 모든 것을 헌신하며 그의 삶을 무릎으로 드렸을 때 주님은 영원토록 그의 이름이 기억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참으로 예수님을 알아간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 여인을 기억해 주실 것임을 말씀하죠. 우리가 신앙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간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께서 나를 인정해 주시고 나의 이름을 기억해 주시는 그와 같은 관계까지 갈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나만 아는 하나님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도 나를 기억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대통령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대통령이 나를 알까요? 모르죠. 그러나 우리는 얘기합니다. 나는 대통령을 안다고. 그러나 대통령은요, 우리를 전혀 모릅니다. 지금 우리가 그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하나님 앞에 나와 그렇게 시간을 들이며 예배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몰라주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요, 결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마리아는요, 예수님께 지금 시세로 따지면 3천만 원 정도 되는 가치의 그 향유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렸습니다. 그것도 단번에 부어드린 것입니다. 그 돈으로 좋은 곳에 쓰라고 했던 제자들의 마음과는 달리 이 마리아는요, 이 여인은요, 예수님의 그 마음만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앞에 그 모든 것을 드렸던 것입니다. 엄청난 헌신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헌신을 하면서도 마리아는 결코 자신을 드러내거나 자신의 행한 행동에 대해서 나타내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 앞에 서서 그 향유를 부어드림으로 예수님 앞에 더 납작 엎드리는 이 여인의 모습을 우리는 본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3천만 원과 결코 비교될 수 없는 분이라는 사실을 이 여인은 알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어떤 존재였는지를 그 여인은 알았기에 그렇게 자신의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요, 요즘 시세로 한 600만 원 정도 되는 가치의 돈에 매혹되어서 주님을 팔아버렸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3천만 원으로도 그분의 티끌만큼도 갚을 수 없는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그것을 하나님께 드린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드렸을 때 예수님은 그녀를 향해서 말씀합니다. 12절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정말 마리아는 예수님의 장례를 알고 있었을까요? 제자들은 아직도 이 의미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리아는 알았을까요? 아마 마리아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것은 참으로 당시에는 어려운 문제와도 같은 예수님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요, 그 누구보다 올바른 행동을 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의 장례를 마리아가 몰랐는데 그 향유 옥합을 부어드려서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그렇게 준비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마리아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 여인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얼굴을 통하여 그 사랑이 읽혀졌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의 얼굴을 보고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의 그 마음을 읽고 향유옥합을 깨트려 드리는 그 헌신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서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나 많이 모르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참으로 낮은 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명심해야 하는 것은 그 마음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이죠. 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사랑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고백하면서도 그 마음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그 마음으로 순종의 자리, 낮은 자의 자리에 서지 못하면 우리는요, 우리의 이성적 생각만으로 하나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당에만 나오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더 깊이 하나님을 깨달아 그 마음을 통하여 더 깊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성도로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대제사장과 장로들 그리고 가룟유다, 그 마음들이 어찌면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육체는 가까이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너무나 멀어진 관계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들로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진 것입니다. 반면 하나님과 너무 멀리 있었던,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그 당시에 여인이라는 이름조차 낼 수 없었던 그런 하찮은 존재였지만 예수님은요, 누구를 기억하십니까? 바로 그 여인 마리아를 기억하시고 그 이름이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계속해서 불려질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점검하십시오. 나의 신앙을 점검하십시오. 나는 예수님과 얼마나 가까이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 얼마나 예수님께서 나를 나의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나의 신앙의 삶에 대하여 정말 아름다운 신앙의 삶을 걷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분명 되짚어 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의 의미에 대하여 우리가 분명히 인식하지 못하면 우리는 늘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신앙의 헛된 모습만을 가지고 그렇게 자가당착에 빠져서 하나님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담지 못하는 그런 인생의 삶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십시오. 하나님 앞에 순종의 삶으로 기도하는 자리에 무릎을 꿇으십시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의 의미를 깨닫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전심을 들여서 하나님을 고백하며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찾으시고 그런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그런 우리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혼탁한 시대 속에서 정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쏟아지는 이와 같은 시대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그 입술로 고백되어질 수 있는 참 믿음의 사람으로 그 이름이 불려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